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터 윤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해남 팥 하면 어떤 걸 떠올리시나요? 뭔가 팥칼국수 아니면 팥으로 된 요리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팥으로 만든 화장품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짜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미릴 레드빈 브라이트닝 앰플인데요. 이 앰플은 신기하게도 해남 팥 그대로의 세포액을 추출하여 만든 제품인데요. 어, 제가 이번 기회에 해남 팥을, 팥이 좀 피부에 좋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 사용해서 좀 만족감도 들었는데요. 제가 어떻게 사용했길래 이렇게 만족감을 느꼈는지, 그리고 해남 팥이 피부에 주는 효능, 효과는 어떤 게 있는지 영상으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해남 팥으로부터 천연 그대로 세포액을 추출하여 만든 미릴 레드빈 브라이트닝 앰플입니다. 이름처럼 화이트닝 앰플이고 피부톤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하도록 정말 순한 저자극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보는 것처럼 무색이고 향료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제형은 워터 제형인데요. 마무리감이 쫀쫀하여 수분감을 만족시켜준 앰플이었습니다. 전 성분은 물론이고 스무 가지 주의 성분도 들어가 있지 않고 당연히 알러지 유발 성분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앰플 사용 전 미릴 토너로 피부결 정돈을 해줄게요. 영상의 주인공, 멜라닌 케어 결 개선을 도와줄 미릴 앰플입니다. 스포이드 타입으로 원하는 양을 편하게 도포할 수 있었고 며칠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소량만 사용해도 피부의 수분감을 잘 전해준다는 것이었어요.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피부의 수분을 촘촘하게 채워주는 기분이고 처음에는 그냥 묽은 앰플 같았는데 일, 이 분 후 흡수된 피부 상태를 만져보면 수분감 좋은 크림을 좀 듬뿍 올려놨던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소량 사용 시에도 쫀쫀한 마무리감으로 세안 후 건조한 느낌을 바로 없애주었고요. 개인적으로 토너, 이 앰플 두 가지 조합으로도 충분했어요.
미릴 레드빈 브라이트닝 앰플은 멜라닌 색소 이동을 억제해 피부 미백 기능과 항산화 작용 및 활력 부여에도 도움을 주기에 피부톤 개선, 화이트닝 앰플 찾으셨던 분들은 팥 추출물이 담긴 미릴 화이트닝 앰플로 고민을 완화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더 만족감이 높을 미릴 레드빈 브라이트닝 앰플 후기였습니다.